다음 세대의 본보기. 자기 모습에 대해 친지들로부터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다면 그것은 부모님을 쏙 빼닮았네라는 말일 것입니다. 유전적 혹은 환경적 요인 중 무엇이 우세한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표정, 태도, 말투, 심지어 걸음걸이까지도 부모님을 닮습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던 부모는 자녀에게 유력한 본보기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된다는 것은 매우 두렵고 떨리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라틴어로 학교 교육을 in loco parentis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부모를 대신해라는 뜻입니다. 교육에 있어 부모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며 학교 교육은 그러한 부모를 대신해 깊은 관심과 사랑 속에 이루어져야 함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처럼 부모의 역할은 너무도 중요한데 그것은 자녀가 부모를 보고 닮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교회 안의 위기는 교회 밖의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된 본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먼저 믿는 어른들의 삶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이 바른 신앙인으로 자랄 수 있도록 본보기가 되는 사람이 많다면 다음 세대는 기대할 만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처럼 부모의 역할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단순히 목회자만 본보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 다음 세대가 아름답게 자랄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좋은 신앙의 본보기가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잠언 9장 9절 찬송가 383장 509장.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많은 그리스도인이 한국 교회가 점점 세속화되어 가고 세상 사람들의 모임과 구별되지 않는다고 걱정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를 향한 세상의 시선은 냉담하고 교회의 부흥은 이제 옛말이 되어간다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더 이상 교회에 대한 기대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걱정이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인들의 걱정이 실제 삶의 변화로 이어지지 못하고 걱정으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은 세상 속에서 변화된 삶을 살지 못하는 성도들을 걱정하고 성도들은 교회를 부흥시키지 못하는 지도자들을 염려합니다. 자신의 허물을 덮고 다른 사람의 허물만을 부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허물을 미루는 사이 미래 세대들은 신앙의 좋은 본보기를 보지 못하고 결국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허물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로 한국 교회의 미래를 걱정한다면 누구라도 먼저 자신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가 다음 세대를 부흥하게 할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미래 세대의 본보기가 되지 않으면 미래 세대는 결국 좋은 신앙의 모습을 배우지 못한 채 교회에서 멀어지고 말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먼저 주님께 나아가 엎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회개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본보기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본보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회개하고 먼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